뭐라든 일 등입니다. 브랜드 평판, 평판도 일 등, 거기에다 음원 차트도 일 위를 하는 우리 임영웅 씨가 최근 한 방송에서 그동안 숨겨왔던 축구 실력을 뽐냈었는데요. 글쎄, 축구 실력까지 일 등이라는 소식입니다.
어, 임영웅 씨가 브랜드 평판 일 등이에요.
브랜드 평판 일 등인데 그냥 일 등이 아니고요. 사십사 개월 연속 일 등이고요.
어.
심지어 지난 칠월에는요. 광고, 가수, 트로트, 스타 네 개 부분의 일 등, 모두 일 등 그랜드슬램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이뿐이 아니고요. 한국갤럽이 지난 유월에 창립, 설립 오십 주년을 맞아서 한국인이 제일 좋아하는 가수는 누구? 설문을, 여론조사를 했는데 일 위 임영웅 씨였습니다.
음.
야, 근데 임영웅 씨 정말 다 일 등인 게 노래 잘하는 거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근데 축구도 일 등이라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임영웅 씨 현재 리턴즈 에프씨의 구단주로 <laughs> 활동을 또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꿈을 꾸던 그 시절로 돌아가자라는 뜻이 담긴 이 에프씨 리턴즈라고 합니다.
와.
왜냐하면요, 임영웅 씨가 구단주로 있는 팀의 구성원을 한번 살펴보면 축구 선수 출신 반 정도, 그리고 축구 선수를 꿈꿨던 분들 절반 정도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렇게 축구라는 공통점이 있고 축구 선수를 꿈꿨던 그 시절로 돌아가자라는 의미에서 지은 이름이라고 하는데, 이 리턴즈 에프씨는 단순한 아마추어 이 팀이 아니라 축구를 통해서 꿈을 재발견하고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이들의 공간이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아니, 축구팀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임영웅 씨가 얼마나 축구에 대한 열정이 있는지를 아는
그렇죠.
와. 네, 진심인 거죠?
부분이겠어요. 예.
진심인 거죠. 그리고 요새 사실 어, 본인의 취미에 돈을 쓰는 이런 중장년층들이 있는데 그중에서 좀 통 크게 쓴 것 같아요.
음.
케이에이, 이 아마추어 축구 리그를 아예 만들었는데 왜 만들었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 임영웅 씨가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조기 축구 가면 어, 이렇게 나갔다가도 퇴장했다가도 다시 또 들어가기도 하고 이렇게 스스로 나갔던 거면 재투입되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데 케이 뭐 식스, 케이 세븐 이런 아마추어 리그에서는 이 룰이 적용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 룰, 룰도 좀 적용해서 재미있게 좀 경기해보고 싶고 새로운 장을 열기 위해서 이거를 내가 창설하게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현재 이 케이에이 리그에는 여섯 개 팀이 참여하고 있고 총 삼십 라운드를 거친다고 하는데 어, 여섯 개 팀 얕보면 안 됩니다. 아까 최 기자 얘기했지만 거의 뭐 현역 선수 혹은 현역 선수를 꿈꿨던 일반인 막 이런 분들이 함께 해가지고 거의 뭐 경기 내용이 장난이 아니다, 쟁쟁하다 이런 소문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최근 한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서 임영웅 씨의 그 축구 실력이 공개가 됐는데요.
음.
제 주변에 축구 정말 좋아하는 지인이 있는데 정말 한마디 하더라고.
네.
너무 잘한다고.
아, 저는 솔직히 어떤 선입견이 있었냐면, 아, 인기가 많으니까 이 같이 경기할 때 사람들이 아, 살짝 좀 피해주거나 아니, 살짝 이게 태클 안 걸어주고 약간 어, 약간 조금 그렇게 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이거는 어, 진짜 잘하더라고요.
그죠. 아. 아이, 그럴 수 있죠. 어, 맞아요.
그래서 와, 이거는 찐이구나라고 저도 이번에 사실 이 선입견을 깨는 계기가 됐거든요. 이 임영웅 씨 날카로운 이 크로스로 위협적인 공격 기회를 만들고 이 골망을 뒤흔드는 이 골을 집어넣기도 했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저는 사실 이 부분을 굉장히 높게 샀습니다. 중간중간 이 전체 선수들을 다독이면서 이 사기를 막 충전시키고 전략을 지시하는 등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전략을 지시하는 굉장히 좀 든든한 이 형, 형의 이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laughs> 네.
결국 이 임영웅 씨가 구단주로 있는 이 리턴즈FC 무려 사 대 영으로 완승을 거두면서 일 등 아니면 쳐다보지도 않는 이 임영웅 씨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가 지난해 전국 콘서트를 위해서 뭐 조기 축구팀에서 합숙을 했다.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아, 이분 제가 뭐 축구 선수인지 가수인지 <laughs> 잘 모르겠는데 일단 임영웅 씨 이 축구팀에서 합숙하는 이유가요. 컴백을 위한 다이어트 때문인데요. 평소에도 이 컴백을 앞두고 개인 트레이너와 거의 매일같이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트레이너에게 아니 이럴 거면 우리 그냥 같이 살면서 매일 운동하자라고 했더니 트레이너도 아 좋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만족하지 않고 몇 명 좀 더 모여서 운동을 해볼까라고 했던 게 규모가 커졌고 저도 이 영상을 봤는데 아 여러분 제가 이 재미없는 운동 왜 하겠습니까? 저 축구 잘하고 싶어서 운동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고 아 정말 축구를 좋아하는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그런데 팬들 입장에서는 다칠까 봐 뭐 좋아하는 걸 하는 건 좋지만 다칠까 봐 걱정도 좀 하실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니 지금 요즘 하는 이런 축구 관련 행동들이 저 손흥민 선수 많이 연상이 돼서 임메시에서 이제 임흥민으로 별명을 바꿔야 되나 싶은 우리 임영웅 씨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안다. 팬들이 저 다칠까 봐 걱정하시는 거 안다. 아는데 이러면서 왜 하냐면 어, 내가 만약에 이제 축구를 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개인 채널, 채널에 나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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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제가 그 사 대 영 중에 세 번째 골을 제가 이렇게 쐈잖아요. 이런 얘기도 막 하고 또 걱정도 듣고 이런 걸 시원하게 서로 얘기할 수 있는 게 너무 좋고 그러다 보면 마치 내가 진짜 축구 선수가 된 느낌이다. 그래서 축구를 한답니다. 팬 여러분, 운동신경이 보니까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걱정은 조금만 접어주세요.
네, 노래 다음으로 축구밖에 모르는 임영웅 씨, 기성용 선수하고 대결을 벌인다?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현재 국내 한 은행의 광고 모델로 활동 중인 임영웅 씨죠. 이 은행에서요, 임영웅 씨와 함께 사회 취약 계층을 지원을 위한 자선 축구 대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 상대팀이 바로 기성용 선수의 팀인 건데요. 오는 시월 십이일입니다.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다고 하거든요. 임영웅 씨 팀과 기성용 선수 팀의 축구 경기 생중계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이 대회로 발생하는 수익금은 전액 이 기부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어.
이 굉장히 뜻도 좋은 경기니까 현장에서 보시는 것 그리고 생중계로 보시는 것 모두 추천드립니다.
네. 근데 임영웅 씨와 기성용 전 선수 개인적인 친분이 좀 있다던데요?
네, 친분이 생긴 이유 장모님, 기성용 선수의 장모님 때문, 때문이라고 하는데 어, 임영웅 콘서트에 표를 구하다가 친해졌다고 해요. 어, 저는 언제 예매 열려? 요 정도 물어본 걸로 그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요즘에 이런 얘기 굉장히 민감해서 표 줬다고 하면 큰일 나거든요. 어, 그래서 하여튼 표 때문에 그렇게 친분이 생겼고 또 실제로 기성용 씨의 친한 후배랑 어, 임영웅 씨가 또 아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알게 됐고 그래서 여러 축구 관련 행사든 뭐 여러 행사에 함께 하면서 어, 함께하게 됐다고 하는데 시월 십이일 팀 히어로 대 팀 기성용. 와, 이 경기도 보통 아닐 것 같아요.
임영웅 씨는 스타들뿐이 아니고 스타들의 가족들까지도 다 좋아하니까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이 기성용 선수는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한 인터뷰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장모님이 오셨는데 그렇게 행복한 모습은 처음 봤다. 이 임영웅과 찍은 사진도 보내주셨는데 엄청 행복해 하셨다. 사회 때문에 좋았다고 칭찬도 받고 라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때가 언제냐? 임영웅 씨가 시축을 했었던 그날 혹시 기억하세요?
어, 알죠.
네, 시축을 이 했었을 때였는데 우리가 다들 오, 이거 어떻게 이루어졌었던 거야? 비하인드를 굉장히 궁금했었어요. 바로 기성용 선수가 이 비하인드를 전해줬습니다. 기성용 선수와의 친분 때문에 이루어졌었던 건데요. 임영웅 선수가 먼저 이 기성용 선수에게 제안을, 시축 제안을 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노래를 부르는 이 무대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먼저 이 구단 측에서 제안을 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임영웅 선수가 먼저 선뜻 어, 나 그러면 온 김에 무대도 꾸미고 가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 축구 팬들을 위해서 이 노래까지 딱 불러주고 갔다라고 합니다.
와. 네, 임영웅 씨가 시축자로 나서면서 사실 그동안 축구장에서 그 중년 여성분들 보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았거든요.
음.
음.
그때 굉장히 많이 보였다 그래요.
굉장히 많이 보였고요. 어, 뭐 중장년 여성도 막 함께 합류해 주시고 해서 그날 관객이 무려 사만 오천칠 명이었는데 우리가 오늘 임영웅 하면 뭐든 일 등이라고 그랬죠. 세상에 이날 이 사만 오천칠 명이 뭐냐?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에 국내 프로스포츠 축구뿐이 아니라 국내 프로스포츠 최다 관중 신기록이었다고요. 뭐 가기만 하면 기록이 세워지네요.
네.
네.
요즘 임영웅 씨는 어떻게 지내고 있습니까?
네, 올해로 데뷔 벌써 팔 년 차에 접어든 임영웅 씨, 현재 이십만 명이 넘는 팬들에게 정말 무한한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제는 극장가마저 점령할 예정입니다.
팔 강 월드컵 경기장에서 공연을 한다는 자체가 버킷리스트를 이룰 수 있는 기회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이 월드컵 경기장 공연 실황과 비하인드를 담은 영화죠. 임영웅 I'm Hero The Stadium이 바로 오늘 개봉하는데요. 사전 예매 관객 수가 무려 지금 같은 시기에 십이만 명이 넘었습니다. 제가 시사회에서 미리 보고
와.
지치지 않고.
왔는데요.
하루하루 나아가는 것, 그래서 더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또 음악적인 교감을 만들어가는 그게 제 인생의 목표라면 목표가 될 것 같아요.
아, 저 사실 입덕하고 왔거든요. <laughs> 이 영화 굉장히 재밌고요. 참고로 작년 삼월 개봉했던 임영웅 씨의 첫 번째 공연 실황 영화 I'm Hero The Final 같은 경우는 이십오만 명을 동원을 했어요.
오늘 제 꿈이 이루어진 날입니다.
당시 육십억 원 이상의 매출을 기록하며 공연 실황, 실황 영화 이 부분에서도 엄청난 매출을 기록했기 때문에 사실 이번 영화의 흥행 기록 역시 이 영화계에서 엄청나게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공연을 한다는 자체가 버킷리스트를 이룰 수 있는 기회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임영웅 씨가 언론 배급 시사에서 얘기했어요. 이거 왜 영화로 만들었냐면요. 그 꿈의 무대를 만들어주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말로만 하지 않고 그분들이 어떻게 어떻게 이 무대를 만들었는지 과정을 대중께 공개하는 걸로 감사를 표현하고 싶었다. 그리고 또 하나, 만약에 표가 늘 다 누구나 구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콘서트 못 오신 분이라면 마치 콘서트에 갔던 것 같은 감동을 느끼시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영화를 만들었다고 하네요.
네, 아우 마음도 예쁘네요. <laughs> 네, 임영웅 씨 관련 소식까지 지금까지 연애 라이브 함께했습니다.